네가 먹어야지.
제가 먹는
네, 저희가 타고 갈 뉴 카멜리아. 자, 성공적인 출발을 위해.
네.
자, 우리의 앞날의 안녕과 발전과 사랑을 위하여. 자, 여봐.
유튜브 계기 <laughs> 필수 서비스.
잠깐.
썸네일인데.
자, 스물아홉 캔째.
자, 몇 캔째? 스물아홉 캔째 짠이.
우동이 우동.
한국 라면 이길 수 있나?
아, 근데 뜨거.
몇 시?
열두 시.
열두 시. 시.
두 시. 오.
괜찮아, 사소해.
몇 시? 다섯 시. 자, 몇 시?
여덟 시. 벌써 여덟 시? 맞지. Let's go.
자, 몇 시? 자, 몇 시? 열한 시. 몇 시? 세 시. 자, 몇 시? 다섯 시.